자, 극한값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문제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은 정상적인 풀이를 해보면 뭡니까? 정상적인 풀이를 해보면은 자, 이것을 뭡니까? 이것을 극한값에 x가 0으로 갈 때 지금 뭡니까? 이게 x분의 sin x가 x가 0으로 가면 이게 1로 가죠. 자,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 뭡니까? 이걸 살짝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 sin 3x의 3승 5x 플러스 4x. 자, 여기다가 3x의 3승 5x 플러스 4x. 그 분모에다가 이게 나눠줬으니까 이만큼 다시 뭡니까? 3x의 3승 5x 제곱 플러스 4x에다가 원래 분자에 있던 거, 그죠? 2x의 3승 2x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뭡니까? 이 무대기가 x분의 sin x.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전체가 x죠. X분의 sin x 돼서 이게 뭡니까? 이 전체 값이 1이 돼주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x를 묶어내면, 여기서 x를 묶어내면은, 자, 이걸 x 묶어내면 뭡니까? 이게 x를 묶어내면 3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고, 여기서도 x를 묶어내면 x의 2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죠. 자, 그럼 뭡니까? 지금 x는 x, x 약분되고 x가 0으로 가면 뭡니까? 이게 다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1분의 4에서 이거의 최종적인 답은 뭡니까? 최종적인 답은 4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게 정상적인 풀이 방법인데 지금 뭡니까? 이걸 이용해서 x분의 sin x는 뭡니까? 이게 x가 0으로 갈 때는 1이 돼주기 때문에 지금 뭡니까? X가 0으로 갈 때는 sin x와 X가 1이 되는 거니까 같다고 봐도 상관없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할 때 그냥 편법으로 하면 뭡니까? 이게 limit x분의 x, sin x나 sin x나 x나 같은 거니까 지금 sin x 없이 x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이게 3x의 3승 5x 플러스 4x 하고 분모에 뭡니까? 2x의 3승 2x의 제곱 플러스 x니까 x로 나눠주면 뭡니까? X로 나눠주면은 이게 4고 여기 1이고 x로 나눠줘도 뭡니까? 이게 다 x 남아있죠. 한 개씩. 0으로 가니까 다 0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4다 이렇게 바로 해줘도 뭡니까? X가 0으로 갈 때는 sin x니까 이렇게 해줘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이렇게 뭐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 막 2번, 어려워 보이는 문제 2번 같은 것도 뭡니까? 자, 위에서 봤죠? Sin x를 x로 두자고. 그걸 뭡니까? Sin x가 뭡니까? Sin x가 x죠. 그럼 뭐 요 앞에 거 하고 하면 뭡니까? Sin x가 또 x죠. 이게 x죠. 그럼 뭐 이거하고 하면 또 sin x가 x죠. 그럼 이 sin x가 또 x죠. 그럼 이거 하면 sin x가 또 x죠. 그럼 이거 sin x가 또 x죠. 그럼 sin x가 또 x죠. 그럼 x만 남는 거 다 지워버려도 <laughs> 상관없는 거죠. 그래서 탄젠트 x도 마찬가지죠. 탄젠트 x도 뭡니까? X가 0으로 갈 때 탄젠트 x 값도 1이잖아요. 그러니까 x가 0으로 가고 있는 중에는 뭡니까? X가 0으로 가는 중에 때는 뭡니까? 탄젠트 x도 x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탄젠트 x 그냥 x라고 봐주면 뭡니까? X분의 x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1이다. 이렇게 계산해도 이 극한값 계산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